계획이 다 있구나.
기생충, 비티에스 보유국 등 세계의 한류를 전파하면서 국풍에 취해 있는 지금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바로 영국 옥스퍼드 인구문제연구소의 예측 결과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미 짐작하셨듯이 인구 문제 때문이죠. 우리나라는 무수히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출산율은 오이시디 최저, 자살률은 오이시디 최대 등 치명적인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미래학자들은 이천칠십오 년이면 인구 중 무려 사십 퍼센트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천구십오 년에는 현재 인구의 절반 정도만 생존하게 된다고 예측하는데요. 그렇다면 각 지자체에선 인구 대위기를 맞이해서 어떤 방안을 모색하고 있을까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역시 출산장려금입니다. 아이를 낳았을 때 축하의 의미로 지급되는 돈이죠. 이번 영상에선 각 지자체별 출산장려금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개 시도 기준 지원금이 높은 곳부터 준비해봤습니다. 가장 높은 곳은 강원도였는데요. 한 아이당 천사백사십만 원의 지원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충남, 총 이백사십만 원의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출생일 기준 부모 자녀 모두 같은 곳에 거주해야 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세종시인데요. 백이십만 원의 지원금이 나오고 지역화폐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인천입니다. 백만 원의 지원금이 나오고 다른 특이사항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다섯 번째는 경기도, 총 오십만 원의 지원금이 나오고 지역화폐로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제주, 첫째 아이는 경기도와 같은 오십만 원이지만 둘째부터는 더 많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전은 삼십만 원인데요. 둘째 아이부터는 추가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라남도입니다. 지원금은 삼십만 원이고 다른 특이사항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울산은 십만 원의 지원금이 나오고 둘째 아이부터는 추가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광주는 십만 원의 지원금이 나오고 쌍둥이와 새쌍둥이를 낳으면 추가 지원금이 있다고 합니다. 그 외 서울, 대구, 부산, 충북, 전북은 지원금이 따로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지자체 사정에 따라 지원금이 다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각 지자체별 천차만별인 출산장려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을 통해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